늦었다 와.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뭐야 뭐. 자, 축구 국가대표. 오.
아, 좋아 좋아.
Let's go. 뭘 흥분하게 내 무스타키야. 뭔 소리야 뭐. 그냥 레전드. 또치랑 똑같이 생겼어.
뭐 이거를 닮았다고 하시는 건지.
그 자두에서 나오는 그 타조 누군지 알아?
야, 광고 좀 하지 마.
야, 진짜 부끄러워. 또치 근데 원래 약간 좌에 빠진 타입 아니야?
응. 여기다가 머리 박고.
거기다 머리 박아? 딱 너네.
니도 가끔씩 박잖아 머리. 한종일 기다리자고?
아니, 안에서 기다리자고.
아홉 번 내 마음 만져도 만지는 게 좋아.
아, 나 줄 거 있음.
뭔데? 딥. 오, 오, 딥. 와, 야 고맙다 예지야, 진짜 고맙다. 예지야 진짜 고맙다. 먹어볼게 한번.
이제 먹어볼게.
받아줄 사람이 있어 생각해.
예지야.
뭐 예지야?
선생님 여기서
전화해볼게. 내가 말했지.
내가 말했지 뭐.
밥, 공밥밥, 뭐 콩밥이야? 뭐
내가 할게. 밥, 밥.
Let's go. Yeah, let's go.
Let's go.
빠, 빠,
여기 여기. 김치국,
빠, 빠,
Get a money, get a money, yo. Get a money, get a money, yo. Get a money, get a money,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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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Get a money. 네? 아니야, 한국 사람입니다. 중국 사람이야.
누가 가장 꼴 받냐 그거 할래? 뭔지 알아?
뭔데?
뭔지 알지?
아, 진짜 존나 웃겨.
아, 나 탈모인가 봐.
탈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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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탈모, 탈모, yo, 탈모, 탈모, 예, 탈모, 예, 탈모, 탈모.
스님.
아, 진짜 개웃기네.
나 중국인 소리 처음 들어봐.
나 중국인 소리 처음 들어봐.
여기서 이찬영이 워싱마 막 이랬으면 니 진짜 성공한 거야.
죄송합니다. Let's go. 오, 요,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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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뭐해, 뭐해?
어? 뭐지?
잠깐만.
잠깐만.
왜
예지가 씻질 않았지?
왜 이렇게 늦게 나온
자리하자. 뭐지, 우리 진짜 최대한 빨리 나왔는데, 진짜. 야, 최대한 빨리 나왔는데, 우리 진짜. 인생 역대급 아니야?
인정. 와, 여기 인정. 여기 갈래?
딱.
여기 인정.
구독과.
맞아. 여기 예지야, 여기.
뭐야, 베개가 있었어?
야, 예지야, 근데 미안.
다 떨어졌어.
베개가 있었어.
저 밑에 또.
오빠들이 막 안 괴롭히니?
우린.
아니, 가족을 만지면 안 돼. 맞아. 안녕. 먹을래?
아니야, 괜찮아.
오, 착해.
오, 착해. 어이. 아, 개 귀엽네. 어이.
같이 말고 같이 말고.
<laughs> 난 어렸을 때.
미안해요.
음식이야, 음식이야.
음식이요?
네, 알았어.
난 어렸을 때.
예.
어이.
예.
예. 오케이, 하이파이브.
음식아, 누가 제일 잘생겼어? 나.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뭐야? 아, 귀엽긴 해.
저 속내가 있을 수도 있어.
5살짜리가?
수 있어.
형 하나 줘. 형 하나 줘.
속내가 있네.
남자긴 하네.
어, 얘 목줄인데? 목줄이 아니야. 나 목줄이 맞아요. 이거 뭐예요?
목걸이라지 누가 사람 보고 목줄이라고 하는데.
야, 너 근데 한국어 잘하면서 왜 약간 못 듣는 척.
어디 오나?
야, 나한테 반말 쓰지 마라, 이 아줌마야. 예! 내가 오지 마라, 그렇지!
오지 마.
아, 왜 귀엽냐? 개 귀엽네. 어우야야야야. 야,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금쪽이 나갈래 말래?
누나 때리면 돼, 안 돼?
야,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돼, 안 돼요. 봐봐.
내 약간 나 기빨렸어. 일단 보금자리를 한번 설치해보자.
이거 맞냐?
이게 이거지? 어?
너 자꾸 이러면 엄마 집에 갈 거야.
아, 뭐야?
바이.
바이.
진짜 갈래?
자, 양머리. 양머리판. 보여줘 한번. 야, 우리 한번 사진 찍어 다 같이. 하나, 둘, 셋. 너 기간 아니야? One day야?
가야?
어?
나 one day.
목욕탕 같이 가고 싶어? 에, 뭔 얘기 할래?
너 이따가 보자.
<laughs> 뭔 얘기 할래? 야, 그러면은 야, 꼴찌가 1등 할 때 음료수 사주기 일단 하자. 하고 오겠습니다. <laughs> 야. 와우.
너 이게 15,000, 2만 원 못 들어와.
파이팅. 닫아줘, 닫아줘. 어. <laughs> 팀 89도 이겨내고 오겠습니다. 이겨내고 오겠습니다.
이제 몇 시야? 몇 시야 이제?
얘들아, 진짜 이거 세상에 걱정이고 아무것도 아니다. 맞지? 근데 나 진짜 의지할 게 있어. 아, 현빈이 진짜. 어지러워. 야, 진짜 망가졌어? 제발. 아. 자, 야, 좋다. 야, 이게 진짜 좋다. 아.
근데 내가 살아가면서 힘든 거랑은 진짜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별로 안 힘든 거야 이거.
비교가 안 되지. 하나, 둘, 셋. Let's go.
아, 감사합니다.
뿌듯해, 뿌듯해.
뿌듯하긴 해.
오, 야, 약간 느낌 있는데?
나 여기 하루 종일 있고 싶긴 해. 그리고 이렇게 해야지 일상의 긴장을 알아.
그래, 이게 맞아. 진짜 이게 맞아, 진짜.
살아있다고 느낄 수. 그만.
낭만 좋다.
라면 먹고 계란 먹고.
근데 라면 먹기 전에 계란이랑 식혜.
오케이, 인정. 이러고 침대 하면 우리 와. 인정.
찜질방 누가 오자 했냐?
야, 예지한테 박수.
야, 이제 좋다.
아.
들어가자 이제.
들어가자.
계란 먹자.
우리 역대급으로 많이 버틴 것 같은데?
한 40분 있었어.
40분이나 있었어? 좋다. 우리 둘 다 익었어. 야, 넌.
여기서 먹으면 안 돼?
아, 약간 그래도 엔간 뽀송한? 아닌가? 식혜 계란 3개.
얼박사도 맛있긴 해.
얼박사 뭔데? 얼음 박카스 사이다.
그 박카스랑 사이다.
진짜 맛있긴 해. 나 얼박사 할래.
난 식혜.
식혜 두 개랑? 근데 돈이 없대.
아, 너는 우리 거 먹어, 우리 거 먹어.
아니야, 어차피 많으니까 다 같이 먹어.
어, 다 같이 먹어. 나 여기 앉아 있을래. 들어가, 들어가. 안녕. 놀까? 하나, 둘, 셋. 오, 뭐야? 다시, 됐어. 내가 잡아볼게. 하나, 둘, 셋. 무궁화꽃이 폈습니다. 아까? 아니, 아직 안 했어. 안 움직였는데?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나 가자, 가자.
머리에 깨야지. 가위바위보 지는 사람 머리 깨기.
그러던가.
정신 좀 들게.
나가야 이보.
안 내면 진다. 그래. 보.
바로 때려. 아니, 오요요요요.
세게 때려놓고 잠깐만 이래 맨날.
계란이 터진 거 아니야 이거?
뽀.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 하면 돼. 막판 막판. 막판 막판.
이거 안 깨지네.
아이고. 뽀. 한중이 확정이고.
너가 해, 너가 해. 씨.
난 몰라, 난 몰라.
난 몰라.
나.
근데 좀 아프니까. 근데 예지가 자꾸
여기로 깨는 이게 절대 안 깨지는 부분. 이 느낌. 와, 맛있겠다.
한번 할까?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니야, 너만 해.
너만 해.
너만 해. 깨줘?
와, 열라면 존나 땡긴다. 와.
나는 왕뚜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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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뚜껑.
예?
예? Let's go.
근데 진짜 잘 살아야 돼.
실례하겠습니다. 아무도 없어?
어?
아무도 없어?
자자.
아,
자고 딱 알람 맞출게. 내일 5시.
몇 시야 지금?
4시.
아, 존나 극락이다.
30분만 자고 일어나서 라면 먹자.
오케이, 인정.
라면 먹고 땀 한 번 빼야지 또.
예?
에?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니.
살려주세요. 아니야. 아씨, 벽 존나 짜네.
왜 핥아보는데?
혹시나 했.
언제 맞춰야
잘 자라이.
아씨, 왜 이렇게 잘 자지?
야씨, 역대급으로 나 지금 꿈에서 나 지금 레전드였어.
가위바위보 해서 꼴찌가 아니 그냥 진 사람 한 명이 이게 파묻히.
어. 그러니까 온몸으로 누워서. 오케이.
얼굴 안 내면 아, 제발.
예지다 이거. 너 일단 너.
아, 근데 잠깐만. 아니야, 뭐야.
뭐.
씨발, 제발.
여기다 해야겠다. 그니까.
약간 왼쪽 얼굴이 잘 나오긴 해.
뭐하니?
너 이러면서 하는데 간다 간다 간다.
아, 해봐. 내가 맡아볼게.
아니, 미안해, 안 물었어.
너 포토샵하고 확인하냐?
뭘 확인해?
뭐야 한 거?
너 미쳤냐 진짜. 어, 좋은데. 와.
그냥 평에서 20분 정도만 놀아.
안 돼.
나 머리 말리는 것도 다 말려야 되고.
응, 말리고.
나는 세수도 제대로.
우리도 세수도 제대로 해야지, 우리도.
나는 크림도 발라야 돼.
어?
우리는 안
우리는 안 발라?
앰플, 크림, 토너 그거 바르는데 한
크림, 로션, 스킨.
어, 우리도 좋아. 헤어젤, 면도, 헤어스프레이.
면도도
헤어젤.
그러니까 몇 시까지?
40분, 40분.
지금 화내가지고 지금 살짝
삐졌어, 삐졌어. 삐졌어, 무슨 말이 필요해.
아, 죽대버렸구만 아주.
Let's go, let's go, let's go. 아, 좋은데? Let's go.
혹시 얼마나 기다렸는지 여쭤봐도 될까?
뭐 1분이라도 늦으면 뭐?
우리를 한번 때려줄래?
너무 더워.
그러니까 나 지금 너무 더운데.
예진님 죄송합니다.
예진님 죄송합니다. 예진님 죄송합니다. 예지야 삐졌어?
삐졌어.
뭐라고? 예지야 너 좀 예쁘다.
형 지금 립밤 좀 빌려줘.
정확히 드라이기가 100원 넣어야 되는데.
진짜로? 진짜로?
그냥 줬어?
우리 너 냈어?
남자는 그냥
100원 냈어 너?
100원 못 냈지.
100원 있었어? 일로 가야 돼.
100원 있지.
에? 야 이거 뭐야? 여자 왜 100원을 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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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개사기인데 진짜 뭐야?
딱 2원이야.
자, 유튜브 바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춥네요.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여자친구가 없어서 뭐라는 거야? <laughs> 안녕.